아르헨티나가 마침내 우승을 거두었던 카타르 월드컵. 아르헨티나 대표팀의 모든 선수와 스태프는 메시의 마지막 우승 기회임을 알았기에 만반의 준비를 했습니다. 그들이 카타르행을 떠나기 전 비행기에 실은 한 의문의 거대한 짐도 최고의 경기력을 선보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짐은 놀랍게도 무려 498kg으로 운동기구도 특수장비도 아닌 바로 마테잎이었습니다. 음료의 황제라 불리는 마테차는 남미의 식물 마테의 잎을 잘게 부숴 우려낸 전통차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커피로 시작하듯 남미의 사람들은 마테차로 하루를 여는 것이 일상입니다. 마테차는 식사 대용으로도 자주 마시는데 이는 영양적으로 매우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면역력을 높이고 포만감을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 마시는 샐러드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이죠. 게다가 카페인과 미네랄, 비타민이 있어 운동선수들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괜히 아르헨티나 대표팀이 그 많은 양의 마테잎을 공수한 것이 아니었던 거죠. 사실 마테잎을 공수한 팀은 아르헨티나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남미 대표 음료답게 우루과이, 브라질 대표팀도 마테잎을 카타르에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아르헨티나 대표팀에 비해서는 귀여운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목표는 오로지 우승이었기에 결승 전까지 먹어도 남을 정도의 충분한 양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마테잎을 얼마나 가져갈지 결정하는 그 순간에 우승팀은 이미 정해졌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마테잎의 양이 팀의 그릇 차이를 보여준 것입니다. 재밌는 사실은 아르헨티나 대표팀이 마테차를 사랑하는 이유는 꼭 영양이나 맛 때문만이 아닙니다. 마테차는 독특하게도 한 컵을 여럿이 함께 돌려 마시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는 남미 사람들이 정과 유대감을 쌓는 방식이죠. 아르헨티나 우승 핵심 주역이었던 맥알리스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테차에는 카페인이 들어있긴 해요. 하지만 저는 팀을 하나로 묶어주기 때문에 마셔요. 마테차는 팀을 하나로 뭉치게 해주는 연결고리였습니다. 메시는 팀이 좌절할 때마다 마테차를 함께 마시며 팀원들을 격려했다고 합니다. 아마 사우디에게 패배한 이후에도 메시는 팀원들을 다독이며 마테차를 함께 마셨을 겁니다. 사실 메시는 본래 마테차를 즐겨 마시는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콜라를 달고 살았던 그가 마테차를 마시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메시는 과거의 경기 중 구토를 하는 모습을 자주 보였습니다. 구토 증세 때문에 경기를 결장하는 일도 생겼습니다. 원인은 메시의 식습관이었습니다. 건강과는 거리가 먼 콜라, 패스트푸드, 특히 단 음식을 무척 좋아했죠. 당연한 결과로 살은 불어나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자기관리만큼은 최고인 라이벌 호날두와 비교했습니다. 자신의 식습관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지한 메시는 변화를 결심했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으로 식사를 했고 입에 달고 살았던 콜라를 끊었죠. 그리고 선택한 것이 바로 마테차였습니다. 메시는 식단을 완전히 바꾼 이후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체력은 끌어올랐고 집중력도 높아졌으며 경기 중 구토하는 모습도 사라졌습니다. 대신 언제나 마테차를 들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곤 했습니다.
메시는 무려 20년에 가까운 좌절과 실패 끝에 마침내 월드컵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자신의 소년 드라마를 완성했습니다. 이는 아르헨티나 대표팀이 하나된 마음으로 뭉쳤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그리고 그 이야기 뒤에는 498kg의 마테잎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마테차는 단순한 차가 아닙니다. 남미의 문화, 정신, 공동체성을 상징하는 매개체이죠. 그리고 그것을 보란듯이 증명한 사례가 그들의 아름답고 기적적인 월드컵 우승이었습니다.